영국 주재 북한 대사관의 고위 간부였던 그는 어느 날 평양으로부터 팩스 한 장을 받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소환 명령이 아니라 일가족의 사형 선고나 다름없는 숙청 예고였습니다. 평양에 인질로 잡혀있는 딸을 두고 그는 생과 사의 갈림길에서 피눈물 나는 선택을 해야만 했습니다. 과연 그는 딸을 버리고 자신의 목숨을 택했을까요? 아니면 또 다른 길을 찾았을까요? 지금부터 그 가슴 아픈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부터 제 부끄러운 과거 이야기를 좀 털어놓으려 합니다. 저는 북한에서 소위 말하는 상류층, 외교관으로 살았습니다. 다들 북한 하면 헐벗고 굶주리는 모습만 떠올리시지요? 맞습니다. 대다수 동포들은 그렇게 삽니다. 하지만 제가 살던 평양의 중구역, 우리로 치면 서울의 종로구나 강남 같은 그곳은 딴 세상입니다. 저는 그 화려함 속에 숨겨진 감옥 이야기를 먼저 드려야겠습니다. 제가 살던 곳은 평양 창광거리였습니다. 고층 아파트가 즐비하고 평양의 심장부라 불리는 곳이죠. 여러분, 옛날 서울의 아파트 처음 들어섰을 때 기억나십니까? 딱 그런 분위기입니다. 우리 집은 사십 평 정도 됐는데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할 호사였습니다. 일반 주민들은 전기가 끊겨서 촛불 켜고 밥을 먹을 때 우리 아파트는 소위 특각 라인이라고 해서 전기도 난방도 꽤 잘 들어왔습니다. 말입니다. 그 좋은 집에서 마음 편히 발 뻗고 잤느냐? 천만에요. 그곳은 창살 없는 감옥이었습니다. 벽에도 귀가 있고 문에도 눈이 달려있다는 말이 딱 맞습니다. 우리 집에는 전화기가 두 대 있었는데 하나는 일반 전화고 하나는 도청이 되는 걸 뻔히 아는 전화였습니다. 아내와 안방에서 대화할 때도 무의식적으로 텔레비전 소리를 크게 틀어놓거나 소곤거렸습니다. 내 집 안방에서조차 자식 흉도, 나라님 흉도 마음대로 못 보는 신세. 그게 바로 평양 엘리트의 삶이었습니다. 기억에 남는 날이 있습니다. 사월 십오일, 김일성 생일이었지요. 북한에서는 태양절이라고 해서 제일 큰 명절입니다. 이날이 되면 저희 같은 간부 집에는 일 호 선물이라는 게 내려옵니다. 커다란 상자에 술이며 돼지고기, 잎살, 심지어 귤 같은 귀한 과일까지 가득 담겨옵니다. 여러분, 명절 때 자식들이 선물 보따리 들고 오면 얼마나 기쁩니까? 그런데 저는 그 선물을 받을 때마다 가슴 한구석이 묵직하게 내려앉았습니다. 아내는 그 귀한 돼지고기로 찌개를 끓이고 쌀밥을 지었습니다. 온 집안에 구수한 냄새가 퍼지는데 창문을 열 수가 없었습니다. 혹여나 지나가는 사람들이 이 냄새를 맡을까봐 커튼을 치고 도둑고양이처럼 밥을 먹어야 했습니다. 지방에서는 옥수수죽도 없어서 굶어 죽는다는 소문이 흉흉한데 당 간부랍시고 배불리 먹는 게 죄스러웠던 거지요. 제 아들이 밥상머리에서 아버지, 당의 은덕이 참 큽니다라고 말하는데 그 말을 듣는 제 속은 썩어 들어갔습니다. 저 어린 것에게 거짓된 감사를 가르치고 있다는 자괴감 때문이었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제가 누리던 그 풍요가 인민들의 피와 땀을 짜낸 고열이었다는 것을요. 겉으로는 넥타이 메고 번지르르하게 살았지만 속으로는 언제 숙청당할지 몰라 벌벌 떨던 겁쟁이. 그게 바로 저였습니다. 그렇게 저는 평양이라는 화려한 어항 속에서 갇혀 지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곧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명령이 떨어지게 됩니다. 바로 해외 파견이었지요. 우물 안개구리가 처음으로 진짜 하늘을 보게 된 사연, 궁금하시지요? 평양을 떠나 비행기에 몸을 실었을 때의 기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영국 주재 북한 대사관으로 발령을 받았습니다. 평양 순안공항을 떠나 중국을 거쳐 런던 히드로 공항에 내렸을 때 제 코끝을 스친 건 축축한 안개 냄새가 아니라 자유의 냄새였습니다. 여러분, 혹시 처음 해외여행 가셨을 때 기억나십니까? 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 처음 외국 나가보면 눈이 휘둥그레지지 않던가요? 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제가 놀란 건 으리으리한 건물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사람들의 눈빛이었습니다. 거리에서 마주치는 노인들의 눈에 두려움이 없더군요. 우리 북한에서는 나이가 들수록 눈치를 봅니다. 내가 뱉은 말이 혹시 잘못되진 않을까. 배급이 끊기면 어쩌나 하며 늘 주눅이 들어있지요. 그런데 이곳의 노인들은 공원에서 비둘기에게 모이를 주며 평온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어찌나 부럽던지 가슴이 찡했습니다. 가장 충격을 받은 건 마트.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슈퍼마켓에 갔을 때였습니다. 대사관 식구들 먹을거리를 사러 갔는데 정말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습니다. 사과 종류만 해도 대여섯 가지가 넘고 고기는 부위별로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충격적인 건 그 물건을 사는데 허가증이나 배급표가 필요 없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돈만 있으면 대통령이든 거지든 똑같은 빵을 사 먹을 수 있는 세상. 한 번은 마트 계산대에서 백발이 성성한 할머니 한 분이 계산원과 농담을 주고받는 걸 봤습니다. 어제 총리가 텔레비전에 나와서 헛소리를 하더라며 껄껄 웃더군요. 제 등줄기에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북한에서 수령님 욕을 공개적으로 한다. 그건 쥐도 새도 모르게 수용소로 끌려갈 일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나라님 욕을 안주 삼아 씹어도 아무도 잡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것 같았습니다. 아, 사람 사는 세상이 원래 이런 거구나. 우리가 사는 평양이 지옥이구나. 하지만 대사관 문을 열고 들어오는 순간 다시 지옥이 시작되었습니다. 밖은 자유천지인데 대사관 안은 작은 평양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우리는 매주 토요일마다 생활총화라는 걸 해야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일주일 동안 자신이 잘못한 걸 고백하고 동료의 잘못을 비판하는 시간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감시하고 물어뜯어야만 내가 사는 구조. 런던 한복판에서 우리는 그렇게 서로의 발목에 족쇄를 채우고 있었습니다. 창밖을 보면 연인들이 손을 잡고 거니는데 창 안에 저는 김일성 배지를 닦으며 충성 맹세를 쓰고 있었습니다. 창문 하나를 사이에 두고 천국과 지옥이 갈라져 있었지요. 밤마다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평양에 있는 내 딸, 내 아들도 저 바깥 세상의 아이들처럼 저렇게 맑게 웃으며 살 수 있을까? 아니, 내가 지금 우리 아이들에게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건가? 체제에 대한 믿음은 이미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애써 그 마음을 꾹꾹 눌러 담았습니다. 왜냐고요? 평양에 두고 온 인질, 제 딸아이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조금이라도 딴 마음을 품으면 그 아이가 다친다는 걸 알았기에 저는 런던의 자유로운 공기를 마시면서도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시련은 꼭 겹쳐서 온다고 했던가요? 저를 벼랑 끝으로 내모는 사건이 터지고 맙니다. 영국 신사들의 나라에서 저는 거지나 다름없었습니다. 여러분, 대사관이라고 하면 나라에서 돈을 줘서 외교 활동을 하는 곳이라 생각하시지요? 대한민국이나 다른 나라들은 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북한 대사관은 정반대입니다. 평양에서 돈을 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 보고 돈을 벌어서 평양으로 보내라고 닥달을 합니다. 이걸 소위 충성 자금이라고 부릅니다. 참 기가 막힐 노릇이지요. 이름은 충성 자금인데 실상은 상납금입니다. 장군님 통치 자금이 부족하니 너희가 알아서 달러를 벌어와라. 이게 본국에서 내려온 지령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제 일과는 외교관이 아니라 보따리 장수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아이엠에프 때 기억나십니까? 나라 빚 갚겠다고 온 국민이 금 모으기 운동하고 가장들은 실직 당해 길거리를 헤매던 그 시절 말입니다. 북한 외교관들의 삶이 딱 그 꼴이었습니다. 대사관 운영비는커녕 전기세 낼 돈도 없어서 우리는 면책특권을 이용해서 물건을 팔러 다녔습니다. 주로 뭘 팔았냐고요? 부끄럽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면세 담배나 술을 몰래 들여와서 시세 차익을 남기고 팔았습니다. 심지어 어떤 동료들은 짝퉁약이나 금지된 물건까지 손을 댔습니다. 런던의 뒷골목을 누비며 물건을 받아줄 사람을 찾아다닐 때면 얼굴이 화끈거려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한 번은 런던의 벼룩시장에서 잡동사니를 처분하려다 현지 경찰과 마주친 적이 있습니다. 외교관 신분증을 보여주니 경찰이 묘한 눈빛으로 저를 훑어보더군요. 경멸과 동정이 섞인 그 눈빛. 북한 외교관들은 월급도 안 나오나 보지 하고 비꼬는 듯한 그 표정이 지금도 꿈에 나옵니다. 명색이 한 나라를 대표하는 공사인데 시정잡배 취급을 당하는 그 수모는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모릅니다. 그때 남한, 아니 대한민국 대사관 직원들을 우연히 행사장에서 마주치면 쥐구멍에라도 숨고 싶었습니다. 그분들은 당당하게 어깨 펴고 영어를 유창하게 하며 국익을 위해 뛰고 있는데 저는 이번 달 상납금 못 채우면 어쩌나 하며 돈 계산이나 하고 있었으니까요. 밤마다 대사관 골방에 모여 돈을 셉니다. 달러 뭉치를 세면서 동료가 한숨을 푹 쉬며 그럽니다. 명훈 동지, 우리가 어쩌다 이 꼴이 됐소?
대학 때 프락치 잡는다고 으스대던 게 엊그제 같은데 지금은 우리가 밀수꾼이 됐구만. 그 말에 아무 대꾸도 할 수 없었습니다. 술잔을 기울이며 흘린 눈물이 몇 말인지 모릅니다. 평양에서는 매일같이 암호 전문이 날아옵니다. 자금 실적이 저조하다. 사상이 해이해진 것 아니냐. 돈을 못 보내면 사상 검증을 하겠다고 협박을 해대니 피가 마르는 심정이었습니다. 내 자식, 내 아내는 평양에서 아버지만 믿고 있을 텐데 내가 여기서 실적을 못 채워 쫓겨나면 우리 가족은 길거리에 나앉거나 수용소로 끌려갈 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결국 올 것이 오고야 말았습니다. 단순히 돈을 못 벌어서가 아니었습니다. 평양 내부의 권력 다툼 불똥이 머나먼 이곳 런던까지 튀어버린 겁니다. 운명의 날은 예고도 없이 마른 하늘의 날벼락처럼 찾아왔습니다. 그날따라 런던의 날씨가 유독 스산했습니다. 대사관 통신실에서 팩스 한 장이 찌익 소리를 내며 들어오더군요. 암호로 된 전문을 해독하는 제 손이 사시나무 떨듯 떨렸습니다. 내용은 단 한 줄이었습니다. 리명훈 동지는 마흔여덟 시간 내로 평양으로 복귀하라. 여러분, 군대에서 휴가 갔다가 복귀하라는 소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이 명령은 저에게 사형 선고나 다름없었습니다. 왜냐고요? 바로 며칠 전 평양 외무성에서 저를 친동생처럼 아껴주던 부상이 숙청당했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고구마 줄기 캔다는 말 아시지요? 줄기 하나를 쭉 잡아당기면 그 밑에 달린 고구마들이 줄줄이 딸려 나오지 않습니까? 북한 사회가 딱 그렇습니다. 윗사람이 간첩이나 반동으로 몰리면 그 사람 밑에서 밥을 먹거나 진급한 사람들은 이유 불문하고 다 잡아들입니다. 저를 돌봐주던 부상이 정치범 수용소로 끌려갔으니 그의 오른팔로 불리던 저도 끝난 목숨이었습니다. 제가 평양에 들어가면 보위부는 저를 고문해서 없는 죄를 만들어낼 겁니다. 거짓 자백을 해도 죽고 안 해도 죽는 상황. 공항에 내리는 순간 제 손목엔 수갑이 채워질 게 불을 보듯 뻔했습니다. 그때부터 제 머릿속은 하얗게 변했습니다. 살아야 한다. 도망쳐야 한다. 그런데 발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왜냐고요? 바로 평양에 인질로 두고 온 제 딸아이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제 딸은 평양외국어대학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북한은 외교관이 해외로 나갈 때 배신을 막기 위해 자녀 중 한 명을 평양에 볼모로 남겨두게 합니다. 끔찍한 인질극이지요. 집으로 달려가 아내에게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아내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통곡을 했습니다. 여보, 우리 지은이는요? 우리 딸 놔두고 어떻게 가요?
차라리 같이 죽어요. 네. 아내의 울부짖음이 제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저라고 왜 죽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차라리 평양에 가서 다 같이 죽는 게 마음 편할 것 같았습니다. 자식을 사지에 두고 도망치는 부모가 세상에 어디 있단 말입니까? 육이오 때 피난 내려오시면서 어쩔 수 없이 가족 손 놓친 부모님들의 마음이 이랬을까요? 억장이 무너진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 그때 알았습니다. 밤새 고민했습니다. 잠든 아들 녀석의 얼굴을 보며 수백 번도 넘게 생각했습니다. 내가 들어가면 나도 죽고 아내도 죽고 이 아들도 죽는다. 그리고 평양에 있는 딸도 간첩의 딸이 되어 결국 수용소에서 죽는다. 하지만 우리가 탈출하면 적어도 우리 셋은 살고 딸아이는 감시는 받겠지만 당장 죽이지는 않을 수도 있다. 냉정하게 생각해야 했습니다. 우리가 살아서 힘을 가져야 훗날이라도 딸을 구해낼 희망이라도 생긴다. 피눈물을 머금고 내린 결론이었습니다. 새벽녘 퉁퉁 부은 눈으로 아내의 손을 잡았습니다. 여보, 우리 잡혀 죽으면 지은이도 끝이야. 우리가 살아서 남조선에 가서 성공해서 돈을 수억을 써서라도 지은이 데려오자. 그러니까 제발 독하게 마음 먹어줘. 아내는 소리 죽여 흐느끼면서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자식 살리겠다는 어미의 독한 마음으로 그 모진 결단을 내린 겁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목숨을 건 탈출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대망의 D-Day, 탈출 당일이 밝았습니다. 그날 아침 식탁 풍경은 평소와 똑같았지만 공기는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아내는 국을 뜨는 손을 덜덜 떨었고 아무것도 모르는 아들 녀석은 밥을 먹으며 학교 갈 채비를 하고 있었지요. 밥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모른다는 말이 딱 그 짝이었습니다. 우리는 미리 짜둔 각본대로 움직여야 했습니다. 한 번이라도 삐끗하면 온 가족이 몰살당하는 말 그대로 목숨을 건 연극이 시작된 겁니다. 작전은 이랬습니다. 아내와 아들이 먼저 마트에 장 보러 간다며 자연스럽게 대사관을 빠져나가고 제가 시간차를 두고 외교 행사 때문에 나간다며 뒤따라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짐을 싸면 들킬 테니 옷가지 하나 챙기지 못했습니다. 평생 모은 사진첩도 아끼던 양복도 다 옷장에 그대로 걸어두었습니다. 마치 금방이라도 돌아올 사람처럼 보여야 했으니까요. 오전 열 시. 아내가 아들 손을 잡고 현관을 나섰습니다. 보위부 지도원이 소파에 앉아 신문을 보다가 쓱 쳐다보더군요. 어디 가시오? 그 짧은 질문에 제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아내가 태연한 척 웃으며 말했습니다. 저녁에 손님 오신다 해서 고기 좀 끊으러 갑니다. 지도원은 별 의심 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내와 아들이 대문을 나가는 뒷모습을 보는데 다리가 후들거려 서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적의 마지막 뒷모습이 되면 어쩌나 하는 불길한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제 차례였습니다. 저는 삼십 분 뒤 말끔하게 양복을 차려입고 서류 가방을 들었습니다. 가방 안에는 서류 대신 우리가 가진 현금 전재산과 여권이 들어있었습니다. 현관을 나서는데 지도원이 저를 불러세웠습니다. 동지, 오늘은 웬일로 차를 안 가지고 가십니까? 등줄기에 식은땀이 쫙 흘렀습니다. 평소 같으면 공관 차량을 이용했을 텐데 차를 가져가면 추적이 될까봐 걸어서 나가는 중이었거든요. 제가 침을 꼴깍 삼키고 최대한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아, 약속 장소가 가까워서 운동 삼아 좀 걸으려고 하오. 요즘 배가 나와서 말이오. 저는 억지로 허허 웃어 보였습니다. 그 웃음이 얼마나 어색했을지 지금 생각해도 아찔합니다. 대사관 철문을 나서는 순간 뒤도 돌아보지 않고 뛰고 싶었지만 꾹 참았습니다. 행여나 창문으로 보고 있을까봐 점잖게 걷다가 골목을 돌자마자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약속 장소인 지하철역까지 가는 길이 어찌나 멀던지 숨이 턱끝까지 차오르고 입안에서 단내가 났습니다. 나이 오십 줄에 그렇게 뛰어본 건 난생 처음이었습니다. 지하철역 구석에 웅크리고 있는 아내와 아들을 발견했을 때 우리는 서로 말도 못하고 손만 꽉 잡았습니다. 아내의 손이 얼음장처럼 차갑더군요. 우리는 택시를 잡아타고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택시 안에서 저는 계속 뒤를 돌아봤습니다. 택시 뒷좌석에서 저는 마음속으로 빌고 또 빌었습니다. 하늘에 계신 어머니 아버지, 불효자 명훈이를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이 자식들 데리고 살아서 고향 땅 밟게 좀 도와주십시오. 공항에 도착하니 사람들이 북적거렸습니다. 하지만 안심할 수 없었습니다. 비행기가 이륙해서 국경을 넘을 때까지 우리는 여전히 북한의 손바닥 안에 있는 셈이었으니까요. 출국 심사대에 여권을 내미는데 심사관이 모니터와 제 얼굴을 번갈아 보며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겠습니까? 그 순간 저는 아, 잡혔구나 싶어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공항 심사대 직원이 잠시만요 했을 때 저는 정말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 직원이 씩 웃으며 여권을 돌려주더군요. 사진이 실물보다 훨씬 젊게 나오셨네요. 즐거운 여행 되세요. 그저 농담 한마디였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을 뻔한 걸 겨우 버티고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비행기 바퀴가 땅에서 떨어지는 순간 아내는 참았던 눈물을 왈칵 쏟았습니다. 우리는 런던을 떠나 제삼 국 환승지인 프랑스 파리 공항에 내렸습니다. 하지만 진짜 공포는 그때부터였습니다. 여러분, 쫓기는 짐승의 심정을 아십니까?
사냥꾼의 총구는 피했지만 숲속 어디에 덫이 있을지 몰라 벌벌 떠는 그 심정 말입니다. 비행기 안에서 벌써 평양에는 우리 탈출 소식이 보고됐을 겁니다. 북한 보위부는 해외에 있는 배신자를 잡으려고 체포조를 급파합니다. 그들은 물불을 안 가리는 사람들입니다. 공항 화장실에서 납치해 쥐도 새도 모르게 북송시키는 일도 서슴지 않지요. 파리 공항에 내리니 동양인 남자만 봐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저 사람이 보위부 요원은 아닐까? 우리를 잡으러 온 건 아닐까? 어엿한 외교관이었던 제가 하루아침에 세상에서 제일 비겁한 도망자가 되어 있더군요. 우리는 공항 밖으로 나가지도 못하고 구석진 벤치에 웅크리고 앉아 서로의 체온에 의지했습니다. 그때 누군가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검은 양복을 입은 한국인 남성 두 명이었습니다. 리명훈 공사님이시죠. 순간 저는 아들과 아내를 제 등 뒤로 숨겼습니다. 북한 체포조인 줄 알았습니다. 죽을 힘을 다해 소리치려는 찰나 그분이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영사관에서 나왔습니다. 도와드리러 왔습니다. 안심하세요. 그 말을 듣는데 다리에 힘이 탁 풀리더군요. 대한민국이라는 네 글자가 그렇게 따뜻하게 들린 건 난생 처음이었습니다. 그분들의 안내로 우리는 공항 근처의 안전가옥으로 이동했습니다. 호텔도 아니고 민박집 같은 아주 작은 방이었습니다. 어제까지 사십 평 아파트에 살던 우리가 세 사람이 눕기도 벅찬 좁은 방에 짐짝처럼 구겨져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지옥이었습니다. 밖에서 차 소리만 나도 화들짝 놀라 커튼 틈으로 밖을 내다봤습니다. 밤이 되면 공포가 더 심해졌습니다. 아내는 자다가도 지은아 하고 딸 이름을 부르며 깼습니다. 여보, 우리 지은이 지금쯤 보위부에 끌려갔으면 어쩌죠. 우리 때문에. 아내의 통곡 소리에 좁은 방은 눈물바다가 되었습니다. 식사는 영사관 직원분들이 몰래 넣어주는 컵라면과 김밥으로 해결했습니다. 여러분, 컵라면 처음 드셔보셨을 때 기억나십니까? 뜨거운 물만 부으면 꼬불꼬불한 국수가 되는 게 신기했지요. 그런데 그 맛있는 라면이 목구멍으로 넘어가질 않았습니다. 모래알을 씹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숨죽여 지낸 지 삼 일째 되던 날 밤, 영사관 직원이 다급하게 문을 두드렸습니다. 공사님, 지금 당장 이동해야 합니다. 북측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짐 챙기세요. 빨리요. 또다시 도망쳐야 했습니다. 짐이랄 것도 없는 가방 하나를 들고 우리는 칠흑 같은 어둠 속으로 뛰쳐나갔습니다. 마치 육이오 때 피난 보따리 싸들고 야반도주하듯 우리는 자유를 찾아 또 다른 곳으로 달려야 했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영사관 직원들의 필사적인 호위를 받으며 파리 샤를 드골 공항으로 달렸습니다. 영영칠 작전처럼 숨 가쁘게 이동해 탑승구 앞에 섰을 때 제 눈앞에 보인 건 태극기가 선명하게 그려진 대한민국의 비행기였습니다. 여러분, 육이오 때 국군이나 유엔군 깃발만 봐도 살았구나 싶었다는 이야기 많이 들으셨지요?
저한테는 그 비행기 꼬리 날개에 그려진 태극 문양이 꼭 그랬습니다. 평생을 인공기 아래서 충성했는데 정작 내 목숨을 구해준 건 내가 그토록 미워하라고 교육받았던 태극기였다니. 참으로 기막힌 역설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비행기 안에 들어서니 곱게 단장한 승무원 아가씨가 환하게 웃으며 인사를 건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손님. 탑승을 환영합니다. 그 안녕하십니까 라는 우리말 인사가 어찌나 정겹고 따뜻하던지 하마터면 그 자리에서 승무원 손을 잡고 울 뻔했습니다. 자리에 앉아 안전벨트를 매는데 그제야 긴장이 탁 풀리면서 온몸이 뼈마디가 쑤셔오더군요. 아내는 옆에서 제 어깨에 머리를 기대고 소리 없이 흐느꼈습니다. 살았다는 안도감, 그리고 두고 온 딸에 대한 미안함이 뒤섞인 눈물이었겠지요. 열 시간이 넘는 비행 끝에 기장이 안내 방송을 했습니다. 우리 비행기는 곧 인천국제공항에 착륙하겠습니다. 창가리개를 올리고 밖을 내다봤습니다. 여러분, 그때 제가 본 광경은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할 겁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 보석을 뿌려놓은 듯, 아니 은하수가 땅으로 쏟아져 내린 듯 찬란하게 빛나는 불빛들. 바로 서울과 인천의 야경이었습니다. 평양은 밤이 되면 암흑천지입니다. 전기가 없어서 김일성 동상 주변만 환하고 나머지 도시는 죽은 듯이 깜깜합니다. 그런데 남조선은 땅 위에 별천지가 펼쳐져 있더군요. 아, 저게 바로 자유의 빛이구나. 우리가 놈들에게 속았구나. 여기가 지옥이 아니라 우리가 살던 곳이 지옥이었구나. 그 빛의 바다를 내려다보며 저는 뜨거운 눈물을 뚝뚝 흘렸습니다. 비행기가 활주로에 닿고 트랩을 내려오는데 양복 입은 국정원 직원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북한 같았으면 수갑을 채웠을 텐데 그분들은 정중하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공사님, 그리고 사모님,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대한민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 한마디에 저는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체면이고 뭐고 다 잊고 어린아이처럼 엉엉 울었습니다. 오십 년 넘게 나를 키워준 조국은 나를 죽이려 했는데 내가 총부리를 겨눴던 이 나라는 나를 어서 오라며 품어주었습니다. 공항을 빠져나와 차를 타고 서울 시내로 들어오는데 창밖으로 한강이 보였습니다. 평양의 대동강보다 훨씬 넓고 화려한 한강. 어머니, 아버지, 아들이 드디어 살아서 남조선 땅을 밟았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평양의 차디찬 감방 어딘가에 있을지도 모를 내 딸 지은이. 이 화려한 불빛을 나 혼자 보는 게 너무나 미안해서 저는 한강을 보며 다시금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반드시 성공하겠다. 성공해서 내 딸 꼭 데려오겠다. 어느덧 제가 대한민국 주민등록증을 받은 지 십 년이 훌쩍 넘었습니다. 사람들은 제가 지금 번듯한 무역회사 사장이니 처음부터 잘 풀린 줄 압니다. 하지만 제 지난 십 년은 평양에 두고 온 딸아이의 몸값을 마련하기 위한 피비린내 나는 전쟁이었습니다. 여러분, 평양 중심 구역에서 사람 하나 빼내는데 얼마가 드는지 아십니까?
브로커들이 처음 부른 돈이 오천만 원이었습니다. 그것도 압록강까지만 데려다주는 비용입니다. 한국까지 무사히 데려오려면 일억 원이 넘는 돈이 필요했습니다. 빈손으로 탈북한 우리 부부에게 그건 하늘의 별 따기나 다름없는 액수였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사람이기를 포기했습니다. 오직 돈 버는 기계가 되기로 작정했습니다. 새벽 네 시 인력시장에 나가 막노동판에서 벽돌을 날랐습니다. 평생 펜대만 굴리던 외교관 손바닥이 다 터져 피가 철철 흘렀지만 밴드 하나 붙일 돈이 아까워 휴지로 감고 일했습니다. 낮에는 공사판, 밤에는 대리운전을 뛰고 새벽에는 건물 경비까지 섰습니다. 하루 세 시간 쪽잠을 자며 좀비처럼 일했습니다. 제 아내는 더했습니다. 평양의 대학 강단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던 그 고운 손이 서울의 식당 주방 찬물에 담겨 퉁퉁 불어 터졌습니다. 여보, 나 괜찮아요. 이 그릇 하나 더 닦으면 우리 지은이 일 킬로미터 더 가까이 올 수 있잖아요. 식당 설거지에 남의 집 파출부, 밤에는 봉투 붙이는 부업까지. 아내는 손가락 관절이 비틀어져 펴지지도 않을 정도로 일만 했습니다. 밤마다 끙끙 앓는 아내의 굽은 등을 주무르며 우리는 소리 죽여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먹는 거요? 편의점 폐기 도시락이나 삼각김밥으로 때웠습니다. 버스비 천이백 원이 아까워 한 시간 거리는 무조건 걸어 다녔습니다. 남들은 구두쇠라고 독종이라고 손가락질했습니다. 외교관 출신이 체면도 없냐고 비웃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상관없었습니다. 내 딸 지은이가 수용소에 끌려가 짐승 같은 삶을 사는 것보다 내가 여기서 짐승처럼 일해서 돈을 모으는 게 백 번 천 번 나으니까요. 그렇게 오 년을 미친 듯이 모았습니다. 통장에 일억이라는 숫자가 찍히던 날, 아내와 저는 그 통장을 부여잡고 바닥을 구르며 통곡했습니다. 지은아, 이제 됐다. 엄마 아빠가 너 데리러 간다. 그 돈은 단순한 돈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부부의 피와 땀, 그리고 깎여나간 수명이었습니다. 그 돈으로 실력 좋은 브로커를 사서 시도를 했습니다. 실패하고 사기당하고 다시 돈을 모으기를 수차례. 그 과정에서 겪은 절망은 말로 다 못합니다. 다행히 지금은 딸아이와 연락이 닿았고 안전한 루트를 다시 짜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까지 악착같이 사느냐고요? 가끔 뉴스에서 통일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며 걱정하는 젊은이들의 말을 듣습니다. 이해합니다. 하지만 우리 부모 세대에게 통일은 비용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 자식, 내 형제가 죽느냐 사느냐 하는 생명의 문제입니다. 지금도 명절이면 임진강 망배단에 섭니다. 북쪽 하늘을 보며 빕니다. 지은아, 제발 살아만 있어다오. 아빠가 다시 벽돌을 나르고 엄마가 다시 남의 집 걸레질을 해서라도 돈은 또 만들 수 있다. 그러니 제발 잡히지만 말고 버텨다오. 존경하는 여러분, 그리고 동포 여러분, 저 리명훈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제 딸 지은이를 품에 안는 그날까지 그리고 우리 민족이 끊어진 허리를 잇고 다시 하나 되는 그날까지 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치열하고 성실한 아버지로 살아가겠습니다. 부디 건강하십시오. 통일이 되면 제가 평양 옥류관 냉면 한 그릇 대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